네, 할렐루야. 예, 잘 주무셨습니까? 어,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이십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겠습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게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네 마음의 소원대로 허락하시고 네 모든 계획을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오늘 시편 이십 편, 어, 또 새로 시작하는데 이 시편도, 어, 다윗의 시로 되어 있는데 이 시편은, 어, 기도문입니다. 그래서 회중들이 함께 기도하는, 어, 기도문의 시편이고 많은 주석가들이, 어, 해설을 하기를 이 전쟁을 앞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어, 기도한 기도문으로 그렇게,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절을 보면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이 환난 날이, 어, 구체적으로 갑작스러운 어떤 전쟁을 치르게 됐는데 이 전쟁 때에, 어, 하나님 앞에 온 백성이 함께 기도했던 이제 그런 내용이라는 거죠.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보면, 어, 주어가 몇 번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앞부분에 보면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또 이 절에, 어, 너를 도와주시고, 또 삼 절에 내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고, 너라는, 어, 주어가 등장하죠. 어, 너를 응답하고 너를 도와주고, 어, 또 내 소제를 다 기억하고 너 소원을 허락해 주시고, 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어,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해달라고, 내 기도를 응답해 달라고. 자, 그렇다면 여기서 말하는, 어, 너는 누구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너는 다윗 왕을 말합니다. 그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어, 네게 응답하시고, 그 왕께 응답하시고, 또 왕을 도와주시고, 또 왕의, 어, 제사를 받아주시고, 또 왕의 마음의 소원을 주님 허락해 주시고, 그렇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죠.
어, 그리고 고대의 전쟁에는 보면 어, 왕이 직접 어, 전쟁에 출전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었죠. 어, 그래서 왕을 위해 기도하는데, 왜 왕을 위해 기도하는가 하면 어, 당시에는 전쟁에 패하면 그냥 전쟁에 패했다, 뭐 나라에 큰 손해가 있었다라는 정도보다도 고대 사회의 전쟁에서는 나라, 전쟁에 패한 나라의 모든 백성들이 전쟁을 이긴 나라에 어, 노예로 끌려가는 것이 일반적인 모습이죠. 주권을 빼앗길 뿐만 아니라 어, 노예로 남녀노소 불문하고 다 그렇게 전락이 돼버리니까 전쟁에 진다는 것은 나라가 망한 것도 되지만 어, 내 자신이 완전히 망해버리는 것이 됩니다. 그래서 전쟁에 나간 왕이 승리를 해야 되는데 어, 전쟁에 이기는 것 같다가도 왕이 져버리면 그 전쟁은 지는 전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왕이 이기기를 어, 소원하면서 어, 왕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 나라의 승패가 왕의 어떤 전쟁의 승리냐 패배냐 여기에 달려있기 때문에 어, 왕을 위해서 기도하는 모습이 오늘 앞부분에 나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전쟁에서 왕이 승리하도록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 앞부분의 모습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앞부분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어, 이런 거죠. 저는 오늘 이 시편을 어, 이렇게 한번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어, 제목을 한번 붙여본다면, 우리가 전쟁을 만났을 때 전쟁을 이기기 위해서 해야 될 두 가지, 그렇게 한번 정했는데, 어, 첫 번째는 무엇인가 하면 왕을 위해 기도하는 거죠. 왜냐하면 왕의 승리가 그냥 왕의 승리가 아니라 나의 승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왕이 전쟁에 패하면 그냥 왕이 전쟁에 졌구나 이것이 아니라 곧 어, 내 인생의 전쟁에 패하는 건 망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래서 왕을 위해서 백성들이 기도하고 있죠. 그럼 오늘 우리의 어떤 영적인 공동체의 모습이 참 비슷한 모습입니다. 오늘 이 앞부분을 보면서 내가 속해 있는 공동체를 위해서 또 그 공동체의 리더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왜 중요한가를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 어, 첫 번째는 여러분의 가정의 가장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가정의 가장이 날마다 어, 생활의 전쟁터로 나아가게 되어지잖아요. 어, 영적 전쟁에서 패하지 않도록, 또 영적 전쟁 가운데 미혹당하지 않도록, 또 시험당하지 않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어, 기도를 해야 됩니다. 가정에서 가장이 영적 전쟁에 무너지고 패하면 그 가장의 어떤 패배가 아니라 가정 전체의 패배가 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또 하나는 영적 공동체의 리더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속해 있는 영적 공동체가 있죠. 어, 큐티 반도 있고요. 또 남성교회, 또 여성교회도 있고요. 또 교회 안에 보면 교사를 위해서도 기도하셔야 되겠죠.
또 교회 목회자를 위해 기도하시고 또 담임 목사를 위해서 기도하셔야 되겠죠. 왜냐하면 영적인 공동체에서 리더가 무너지면 결국에는 그 리더의 무너짐 때문에 그 공동체는 망할 수밖에 없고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단이 지금도 공격을 한다면 누구를 공격하죠? 전쟁터에서 왕을 집중적으로 공격해서 쓰러뜨리려고 하듯이 가정의 리더를, 또 각 소그룹의 리더들을, 또 교회의 리더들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공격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첫 번째로 해야 될 것, 왕을 위해서 기도하듯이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공동체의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곧 그 승리가 어, 여러분의 승리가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 어, 여러분, 어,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공동체의 가장을 위해 또 리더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두 번째 보는 것은 주어가 이제 어, 네게 응답하시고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너를 도와주시고 이렇게 나가다가 어느 순간에서부터는 우리라는 것으로 바뀌게 되어집니다. 칠 절을 보시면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여기서 말하는 자랑은 그냥 자랑이라기보다 앞부분과 어, 대조되는, 대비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의 이름을 의지한다. 이것을 여호와의 이름을 자랑스럽게 의지한다. 그렇게 해설할 수 있겠죠. 어, 이런 전쟁에 임하는 앞부분은 왕을 위한 기도였다면 이 뒷부분은 전쟁을 임하는 백성들의 어떤 신앙의 고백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럼 말을 의지한다고 했는데 병거를 의지하고 말을 의지한다. 이것은 군사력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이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출애굽을 하고 난 뒤에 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또 왕이 세워지게 되면 왕은 어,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병마, 싸우는 마, 말을 말하죠. 병마를 많이 두지 말고 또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애굽으로 어, 되돌아가지, 돌아가지 말고, 이렇게 신명기 십칠 장 십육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무슨 의미일까요? 병마를 많이 두지 마라. 병마가 많아야지 외세로부터 침략으로부터 보호할 수 있고 또 나라를 안전하게 지킬 수 있을 텐데, 하나님의 어떤 부탁은 뭐였는가 하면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 왕이, 왕이 세워지면 병마를 더 많이 얻으려고 애굽으로 돌아가지 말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어떤 말씀인가 하면 어, 전쟁에서 싸우는데 어, 병마를 의지해서 싸울 것이 아니라 어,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서 싸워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세상에서 무기는 무엇일까요? 세상에서 전쟁 가운데 승리하기 위해서는 어, 금방 칠 절 말씀처럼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병거가 어, 몇 개가 있는가, 또 말이 몇 마리가 있는가, 이것이 그 사람의 힘이고 오늘 요즘 말로 하면 그 사람의 스펙이 될 수 있고 또 그 사람의 어떤 어, 백이 될 수 있고 이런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요즘 돈이 그렇고요, 권력이 그렇고 백이 그렇고 또 내가 쌓아 올린 어떤 뭐 자격증이나 스펙들이 다 그럴 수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앙 고백은 어떤 사람은 그런 것을 의지할지 모르지만 내가 의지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다라고 자랑스럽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어, 여러분, 어, 오늘 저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은 전쟁의 승리는 여호와 하나님 손에 달린 줄로 믿습니다. 어, 그렇게 승리한 사람이 성경 속에 있었잖아요. 어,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 너는 칼과 창과 단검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그렇게 나아가서 승리했던 것이 골리앗과의 전쟁의 승리였죠. 그럼 오늘 저와 여러분이 어, 전쟁에 승리하기 위해서 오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 가지를 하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 첫 번째는 리더를 위해, 왕을 위해 승리할 수 있도록 왕을 위해 기도하는 것. 두 번째는 그들이 어, 내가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돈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물론 필요하죠. 또 권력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뭐 다른 어떤 걸 의지하지 않고 내가 무기 삼고 의지하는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라고 그렇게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두 가지를 붙잡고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에 크고 작은 또 수많은 어떤 영적인 전쟁들, 또 삶의 전쟁들을 치르게 될 터인데, 하나님, 그럴 때 우리가 기도하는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속해 있는 공동체 또 가정의 리더들을 위해서 기도하여 함께 그 공동체가 넘어지지 않고 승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한 전쟁의 승리는 또 승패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달린 줄로 믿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며 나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신명기, 신명기 말씀처럼 행여나 어, 말을 더 얻기 위하여 어, 가서는 되지 않, 않아야 될 곳에 가지 말게 하시고 또 해서는 안 될 짓들을 하지 않도록 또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가 의지하는 것 오직 하나님임을 이 시간 다시 한번 더 고백하는 복된 하루 되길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또 승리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